안녕하세요. 육십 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 쿠팡플레이시리즈 파리 생제르맹과 전북현대의 경기 결과 소식입니다. 지난 삼 일 오후 파리 생제르맹은 부산 아시아드주 경기장에서 펼쳐진 쿠팡플레이시리즈 파리 생제르맹과 전북현대의 친선전 경기에서 네이마르의 멀티골에 힘입어 삼 대 영로 승리하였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네이마르는 전반 삼십구 분 페널티 에어리어 왼쪽에서 오른발 슛을 때렸는데 이게 전북 수비를 맞고 굴절되어 골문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이어진 후반전 이십이 분 PSG는 이강인을 투입하였고 관중석은 큰 함성으로 이강인의 활약을 기원하였습니다. 후반 삼십칠 분 파비안 루이스의 공간 패스를 순간적으로 뛰어들어가는 네이마르가 센스있게 마무리하며 멀티골을 기록하였고 그가 왜 월드 클래스 선수인지 증명하였습니다. 또한 후반 사십이 분 네이마르가 살짝 내준 패스를 왼발의 사나이 마르코 아센시오가 중거리 슛으로 골을 기록하며 삼 대 영으로 앞서 나갔고 남은 시간 추가골 없이 경기가 마무리되었습니다. 한편 이날 경기에는 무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사만 삼천오백이십 명의 관중이 들어서며 이강인과 PSG의 인기를 실감케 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쿠팡플레이시리즈 파리 생제르맹과 전북현대의 친선전 경기 결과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